노래는 즐겁게,
인생은 아름답게.
대한민국 최고의 성인가요 쇼 전국가요대행진 진행 엠씨 여러분의 엔돌핀 이부영입니다.
비타민 연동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전국가요대행진은 제오십삼 회 가수의 날 특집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아, 기라성 같은 가수 어, 선배님부터 또 어, 신 가수까지 모두가 함께 어우러지는 뜻깊은 자리, 또 감동의 무대로 함께하겠습니다.
네. 네, 그동안 우리 가수들은요, 남들을 위해 이렇게 초대 가수로 많이 자리에 올랐잖아요.
그렇죠.
근데 오늘만큼은 가수의 이날 특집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우리 가수들께서 서로를 응원하고 자축하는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긴 시간 동안 함께 울고 또 함께 웃으면서 어, 삶을 위로하고 기쁨을 주는 우리 노래의 힘, 오늘 한번 마음껏 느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네, 오늘 전국가요대행진 첫 무대는요, 오늘 수상자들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오신 가수입니다.
네, 네,
볼수록 매력적인 그녀, 아모레 미오의 주인공 유미 씨의 무대로 활짝 열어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주세요.
음악 갑시다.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그대와 마주친 그 순간 어제와 다른 내 모습을 거울에 비춰요. 그런 사랑에 내 모습 변할 때 모르고 지나치던 아침이 나를 행복하게 해요. 아모레 모레 미오, 아모레 모레 미오, 사랑의 시작이 이런 건가요? 아모레 모레 미오, 아모레 모레 미오, 행복의 문으로 아모레 미오, 아모레 아모레 미오, 아모레 아모레 미오, 아모레 아모레 미오. 나를 나만을 사랑한다는 흔한 말로도 내 맘은 흔들리고 있어요. 그런 사랑에 내 모습 변할 때 모르고 지나치던 아침이 나를 행복하게 해. 아모레 모레 미오, 아모레 모레 미오, 사랑의 시작이 이런 건가요? 아모레 모레 미오, 아모레 모레 미오, 행복의 문으로 아모레 미오, 아모레 모레 미오, 아모레 모레 미오, 사랑의 시작이 이런 건가요? 아모레 모레 미오, 아모레 모레 미오, 행복의 문으로 아모레 미오, 행복의 문으로 아모레 미오, 아모레 아모레 미오.